월화당TV 화면입니다. 2021년 신축년 활기찬 새봄 3월 5일부터 4월 3일까지가 경칩절기 3월입니다. 개띠 운세 시작합니다. 먼저 06년생 병술생 16살이죠. 뜻밖의 횡재수는 있으나 돈거래를 명확히 하고 공과사를 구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나친 연민으로 인해서 오히려 친구를 잃을 수도 있는 달로 예상이 되지요. 공부가 좀 잘 안되고 부모님과의 갈등이 깊어질 수 있는 달로 예상이 되고요. 엄마하고 좀 싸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혜롭고 그 다음에 유연하게 대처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짝사랑하던 이성과 애태우다가 내가 원하는 이성과는 연애가 시작되는 달로 보여집니다. 축하드려요. 자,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답고 멋진 이성인데 아직은 사랑 감정 표현이 약간 서툴러서 친구나 선배에게 살짝 조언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티격태격한 가운데 평온한 안정을 찾아오니까요. 다음을 위해서 휴식도 한번 취해보는 달로 삼아보시고, 그런데 조금 너무 사랑이 너무 깊다 보니까 이별로 자칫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94년생 갑술생 28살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비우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이니까요. 평정심을 유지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감정 컨트롤에 힘쓰고 음악을 들으면서 정서적으로 안정을 조금 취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취업 준비생이라면 원서를 넣었는데 이번 달은 원하는 곳에서는 연락이 없고 약간 자존심이 구겨지는 달로 예상이 됩니다. 안타까운 달이니까요. 다음 달로 한번 넘겨보세요. 직장인들은 혹시 이직을 한번 해볼까 생각할 수 있는 달인데요. 이것도 다음 달로 한번 패스 한번 해보세요. 뜻밖의 횡재수는 있으나 그걸 다시 투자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투자해 놓은 곳에서 약간 손실이 예상이 됩니다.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는 달로 보여집니다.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내가 좋아하는 이성은 나한테는 관심이 없고 쉽지 않은 달로 예상이 됩니다. 나보다 훨씬 강력한 라이벌이 딱 버티고 있어서 쉽지 않은 달로 보여지니까요. 때를 기다리시면서 대처하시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자존심 버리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만이 지적이고 화끈한 연애를 지킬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많이 싸울 수 있는 달이니까요. 여행도 한번 다녀와 보시고 추억도 함께 나누시면 사랑이 변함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82년생 임술생 40세입니다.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잖아요. 에너지가 넘치고 하고 싶은 모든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달로 예상이 됩니다. 목표를 향해서 정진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금전적인 행운도 따르는 달이고요. 직장 이직할 수 있는 달로 보여지니까요. 꼼꼼히 체크 한번 해보시고 움직이시면 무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단 전문가와 꼭 상담 후에 결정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부동산 매매운도 굉장히 좋은 달이고요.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역시 전문가와 상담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자영업자와 새로운 사업에 투자 제의를 받을 수 있는 달이니까요. 이번 달 굉장히 좋은 달로 보여지니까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술 때문에 약간 실수로 이어져서 원치 않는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커플이신 분들은 함께 투자한 것 때문에 잦은 다툼이 싸움이 길어져서 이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원만하게 해결하시고 그리고 조금 양보와 배려 좀 필요할 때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70년생 경술생입니다. 52세지요. 안정적인 곳에서 돈을 모으는데 주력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투자나 투기는 금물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신을 돕는 친구나 동료 그리고 함께 공동 투자 제의도 있는 달로 보여지는데요. 안타까운 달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달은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교통위반, 범칙금, 송사, 구설 시비가 있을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은 게요. 당신을 걱정해 주시는 주변 사람들한테 애정을 받고 있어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서 잘 해결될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너무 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듯 싶습니다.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나와는 전혀 맞지 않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면 알수록 찰떡궁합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은근히 잘 어울리니까요. 아낌없는 사랑을 나누시기를 기원해 드릴게요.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권태감으로 인한 정서적인 갈등으로 대화가 약간 소홀해지거나 스스로에 대한 회의감이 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성이 다가오는 달로 예상이 되니까요. 삼각관계 되지 않도록 꼭 조심하시는 게 좋겠지요. 다음은 58년생 무술생입니다. 64세지요. 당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달입니다. 경쟁에서 이긴다 해도 훗날 원한을 살만한 일들을 생길 수 있으니까 원한 살 일을 만들지 마시고 화해와 배려를 우선순위로 생각한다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익도 생길 수 있는 달이니까요. 이럴 때일수록 욕심은 버리고 효율적인 지출 계획도 한번 꼼꼼하게 세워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건강운은요, 위, 심장, 그 다음에 폐, 호흡기 질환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가슴 설레는 사랑이, 새로운 사랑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가슴이 콩닥콩닥 거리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으니 미리 한번 준비하시고 기대 한번 해보세요. 커플이신 분들은요, 사소한 오해는 있을 수 있으나 사랑에는 변함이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 여행이라도 다녀오시면 사랑이 더 돈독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2021년 신축년 3월 개띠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이건 띠별로만 본 거기 때문에 항상 사주 8글자를 감명해봐야지 알 수 있는 거 아시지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2021년 신축년 3월 모두 모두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